여러분은 어떤 찬송가를 좋아하십니까? 꼭 한 가지만 꼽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어, 뭐 우리가 지금까지 불러온 찬송가 중에 가장 좋아하는 찬양을 꼽자면 뭐 한 다섯 가지 정도 어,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여러 찬송가를 좋아하는데요. 어, 특별히 방금 우리가 함께 부른 삼백칠십 장 예, 주 안에 있는 나에게도 참 좋아합니다. 특별히 이 절 가사 부를 때마다 감동이 됩니다. 아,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것이 변하여 내 기도가 되고, 전날에 한숨이 있었지만 그것이 나의 노래가 되었다. 우리 인생에 두려움도 있고 또 때로 깊은 한숨을 내쉴 때가 있지만 결국 성도는 그 가운데서도 기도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다라는 참 아름다운 고백의 가사이기에 이 찬양을 좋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이십이 편의 화자는 다윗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다윗은 여러 사람들 가운데서 당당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니까 주님의 이름을 형제 가운데서 그리고 회중 가운데서 선포하고 찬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찬양은 여기서도 머물지 않고 계속 점점 더 확장이 됩니다. 그 다음 절 이십삼 절에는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주님을 경외하고 찬양할 것을 요청하고 있고요. 나아가 이십칠 절에서는 이 개인의 찬송이 땅의 모든 끝, 모든 나라와 세상 모든 족속에게까지 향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기세가 참 대단합니다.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이 시편 기자는 얼마나 큰 체험이 있었길래, 또 얼마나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받았길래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전 세계 열방에까지 열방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이십이 장 전체를 살펴보면 이 다윗은 고난 가운데 분투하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저 단순한 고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 왜 나를 하나님 버리시냐고 한탄을 하고 있고요. 또 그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서마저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니까 이 사람의 이웃들이 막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언급하면서 뭘 그렇게 힘들어해? 너가 믿는 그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 아니야? 너를 건져주신다는 그 하나님 어디 갔어? 예, 이웃들이 이 입을 삐죽거렸다고 지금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데, 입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면서 지금 이 시편의 화자를 조롱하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고난 당하는 것도 힘든데 내 주변 사람들마저 나에게 입을 삐죽거리고 있는 상황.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마저 들먹거리면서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으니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극심한 역경 가운데 있는 상태다. 예, 추측이 되고요. 그래서 이 화자는 지금 자신의 이 고통의 상태를 십사 절 말미에 보니까 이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어 버려서 더 이상 말할 힘조차 없고 참 죽음의 진토와 같다라고 스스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시편 이 이십이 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좀 확실히 확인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고난 속에서도 이 시편 기자를 찬송케 하였는가? 우리 그 아름다운 비결을 오늘 본문의 바로 직전 구절이죠. 이십일 절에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아멘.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항해사들이 쓰는 말 중에 anchoring이라는 용어가 있답니다. 앵커는 닻이잖아요. 닻. 그래서 말 그대로 anchoring은 닻을 내리는 겁니다. 배가 폭풍우를 이따금씩 만나면 시야도 흔들리고 방향 감각도 상실하게 되고, 특히 캄캄한 밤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정말 당황스러운 그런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움 가운데 이 선박을 지탱해주는 그 근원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그 배의 빠른 속도도 아니고 엔진도 아니고 또 항해사의 노련한 기술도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바닷속 깊이 내려진 그 묵직한 닻, 그 무게감 있는 닻 하나가 이 선박을 지탱해 줄 때 그 anchoring을 통해 선박은 큰 폭풍우를 만나더라도 안전하게 그 폭풍이 잠잠해질 때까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화자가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셨던 위대한 구원을 기억해냈을 때, 그때 비로소 다시금 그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찬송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십이 장의 이 노래의 전반부는 본인이 겪은 고통과 아픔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그러나 이 이십일 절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달라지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그 감사를 회복하는 그 시점을 통해서 이제 그 고통이 찬송으로, 개인의 찬송뿐만 아니라 회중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열방 가운데 뻗어나가는 찬송으로 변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눈앞에 아무리 큰 폭풍우가 닥칠지라도 비록 눈에 보이지 않으나 진짜로 실제 하시는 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 그 가장 깊은 하나님의 그 사랑 가장 깊은 곳에 나의 영혼의 닻을 내리고 있을 때에 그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이 우리의 두려움을 기도로 바꾸고 우리의 한숨을, 눈물을 찬송으로 변화시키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매 순간 이 구원의 사랑에 깊이 뿌리 내리시고 찬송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충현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사 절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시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까 읽은 이십일 절도 그렇고 지금 이십사 절도 마찬가지로 이 응답하셨다, 구원하셨다 이런 동사들이 단순히 과거의 한 번의 사건으로도 해석될 수 있지만, 여러분 흔히 그 현재 완료라고 하죠. 과거의 그 시점부터 지금 이 화자가 노래하고 있는 이 시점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는 일, 지속되고 있는 행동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내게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응답해 오셨고 그 들소의 뿔 같은 원수들의 공격이 있을 때마다 계속 변함없이 구원해 오셨다. 주님은 결코 그 얼굴을 나에게 숨기지 않아 오셨고 내가 울부짖을 때마다 변함없이 귀를 기울여 주셨다. 그러니 지금 비록 내가 곤고한 자 같으나 그 구원하시는 주님께서 역경과 궁핍에 놓인 나를 오늘도 반드시 건져주실 것이다. 저와 여러분 인생에도 이렇게 주님이 지속적으로 베풀어 오신 그 구원의 순간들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처음 진심으로 회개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 그 순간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성품으로 또 남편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굽이굽이마다 건지시고 인도하심을 주셨던 그 감사와 감격의 기억들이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그 주님께서 오늘도 또 앞으로도 우리 인생의 역경을 만날 때마다 변함없이 건져주시는 좋으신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의 눈으로 바라볼 때 정말 극복하기 어려운 장애물을 만난 것처럼 보일지라도 또 이 고통의 늪에서 도저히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다 하더라도요, 그 순간 우리의 영혼의 닻을 다시금 우리 구원의 주님께 내릴 수만 있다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낙담하고 있는 한 명의 개인이 더 이상 아니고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아름다운 찬송의 도구로 쓰임 받습니다. 나를 건주시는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름이 나를 통해 내 가정과 이웃과 온 세상 가운데 높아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그 주님을 내가 기억하고 붙잡고 있는 한 우리의 고통은 더 이상 무의미한 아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게 선포케 하는 그런 위대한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찬송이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렇게 공간적으로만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요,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시면 이 믿음의 찬송을 통해 우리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대대에 이르도록 아직 이 땅에 태어나지도 않은 이 미래의 백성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을 변함없이 붙드는 믿음은 결국 공간을 넘어 시간을 뛰어넘는 가장 아름다운 찬송으로 하나님, 이웃, 나아가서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까지 울림 있게 선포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계시죠. 여러분, 그 기도에 더해서 오늘 하루의 삶을 굳건한 믿음으로 견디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그런 저와 여러분의 그 인생 자체가 우리의 자녀들로 하여금 대대로 하나님을 찬양케 하는 귀하디 귀한 신앙의 본이 된다라는 것을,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은 우리로 하여금 자연스레 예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너무나 익숙한 절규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십자가 상의 예수님의 목소리가 오늘 이 시편에서도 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십자가 고통 가운데 절규하셨지만 결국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 힘입어 부활하셨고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모든 이름 중에 가장 높은 이름으로 영광스럽게 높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고난은 헛된 아픔이 아니라 온 열방과 모든 세대의 대대로 참 생명과 참 기쁨을 맛보게 하는 위대한 축복의 통로로 그 십자가 고난이 승화되었습니다. 오늘 극심한 고통 가운데 놓인 충현의 성도들 계십니까? 오늘 시편의 화자처럼 그리고 우리 예수님처럼 구원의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심을 반드시 믿음으로 붙잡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의 걸음을 굳건히 걸으실 때 나의 고통을 열방과 온 세대를 향한 찬송으로 일구어 가시는 위대한 하나님, 낮은 자리에서도 변함없이 주님을 경외하고 찬송하는 자를 영광스럽게 높여주시는 그 좋으신 주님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경험하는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